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이제 2016년 11월 19일 14시 40분입니다. 전면에 보니까 읍내동 온주아문 비석군입니다. 조선시대 온양군의 관아 건물 일부로 재임하던 군수 둔가 충청도 관찰사를 선정을 기념하고 공덕을 칭송하게 세운 성덕비도 흔히 관아 입구나 도로변에 세워서 한자리에 모여 비석군을 조성했습니다. 좌로부터 온양군수를 역임했던 유지태 선정비와 박홍부, 충청도 관찰사를 역임했던 박재강, 영세불망비, 온양군수를 역임했고 임영구 물망비, 비문 탈락으로 비문 주인공을 알 수 없는 선정비와 온양군수를 역임했던 홍룡 선생 등, 그리고 충청도 관찰사를 때 조동림 선생의 영세불망비입니다. 2008년에 관내에 산재해 있는 금식문을 이곳으로 이전해서 비면의 마모류나 정확한 내용을 알 수 없는 예비 선정부, 홍성부, 김양석, 송덕비가 같이 지금 전시되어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저희는 이곳에서 다시 이제 저쪽 맹사성 고택을 이동하기 전에 시내버스 온양 초등학교 앞에서 이곳에 170번을 타고 맹사성 고택으로 이동을 할 그럴 예정입니다. 그래서 잠시 기다리면서 온주아문 및 동헌을 보면서 촬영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